가을 위시리스트를 털어본 파사드 패턴 제품이에요. 파사드 패턴이 아우터를 잘하는데 제가 너무너무 잘 들고 다닐 것 같은 사이즈인데 이 정도의 사이즈가 좋더라인데 블랙 색상을 제가 소장을 하고 있거든요. 가을을 맞이해서 브라운도 너무 예뻐서 픽을 해봤는데 스트레이트 체형에게 너무 추천하는 디자인인데 가슴팍을 좀 내놔야 돼요. 화이트, melange, 네이비 색감 조합이 귀엽더라고요. 가을은 또 셔츠의 계절이잖아요. 빳빳한 느낌의 셔츠가 되게 잘 어울리는 계절에 포멀한 룩 입고 싶은 느낌인데 이 메리제인 느낌의 진짜 귀여운 신발이 너무 많은데 제가 칼발에 발목이 좀 얇은 스타일이라 이런 형태의 신발을 원래 엄청 좋아하거든요. 너무 편하고 데일리로 진짜 딱일 것 같은 거예요. 여기만 봐도 착화감부터 무조건 편해 보이고 발등을 감싸는 벨크로 스트랩이 너무 예쁜 거죠. 이 위드아웃 서머가 그린 컬러를 되게 잘 뽑더라고요. 제가 원래 그린 컬러를 막 선호한다 이런 느낌은 전혀 아닌데 이 그린 컬러를 너무 잘 뽑아서 근데 색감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위드아웃 서머가 색깔을 너무 예쁘게 뽑았어요. 그린도 예쁜데 블루 컬러도 너무 예쁘더라고요. 양면으로 입을 수 있는 후드 집업인데 가격이 조금 높긴 하거든요. 가격대가 조금 있는데 럭비 느낌의 스트라이트 니트예요. 해리포터 느낌이 또 가을 감성이잖아요. 아, 하객룩으로 입기 좋고 아직 가을이지만 좀 덥잖아요. 근데 가을 느낌 내고 싶고 반팔 입기는 좀 그래 할 때 이런 긴 블라우스 샵 다소니의 파우치인데 너무 귀여운 거 있죠? 프릴러브 파우치예요. 얘가 파우치 치고 좀 가격대가 좀 비싸가지고.